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의 이천이십사 년 프로젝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이버 트럭 출시 이후 모두가 궁금해하는 것은 테슬라가 내년에 어떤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지입니다. 테슬라의 마스터 플랜 파트 쓰리에서는 새로운 차량 카테고리 일곱 가지에 대한 계획이 밝혀졌어요. 특히 주목받는 것은 콤팩트 자동차, 상용 트럭, 전기버스에 관한 새로운 모델들이죠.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바로 모델 E 혹은 테슬라 큐라 불리는 새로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약 이만 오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천이백오십만 원의 합리적인 가격에 출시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오 년 초에 데뷔할 계획이에요. 일론 머스크는 이 모델을 혁신적인 제조 공정을 특징으로 하는 차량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모델 E는 사천육백팔십 젠 투 배터리 기술을 사용하며 내부 및 외부 디자인, 서스펜션 시스템, 고속 충전 기능 등 여러 면에서 혁신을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십삼 킬로와트 엘에프피 배터리를 탑재한 이 모델은 모델 쓰리와 모델 Y를 뛰어넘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죠. 더욱이 일론 머스크는 이 차량이 자율주행 능력을 갖추고 있어 로보택시로도 활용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는 기가 텍사스, 멕시코, 베를린, 상하이 등 다양한 글로벌 위치에서 모델 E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모델 E는 연간 사백만 대의 야심찬 생산 목표를 설정했으며 이는 전반적인 배출 감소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테슬라의 다른 차량들, 예를 들어 전기버스는 삼백 킬로와트 엘에프피 배터리를 사용하며 도시 이동성을 재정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슬라 버스는 보링 컴퍼니의 도시 터널 시스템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도시 교통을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새로운 밴 프로젝트도 주목할 만합니다. 백 킬로와트 배터리를 탑재한 이 밴은 주행거리와 에너지 밀도를 향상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니켈 망간 캐서드를 사용하는 배터리의 혁신적인 사용으로 환경 지속 가능성에 대한 헌신을 보여줍니다. 테슬라의 마스터 플랜 파트 쓰리에 따르면 이 모델들은 자동차와 산업 차량은 물론 배와 항공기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러한 테슬라의 야심찬 계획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